오늘 말씀은 잠언 16장 10절에서 15절입니다. 잠언 16장 10절에서 15절. 잠언 16장 10절에서 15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지금. 다시요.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지금. 이란 제목으로 오늘 잠언 16장 10절로부터 15절 말씀을 주여 저희가 받을 때, 주님으로부터 받을 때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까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2장 5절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에베소서 2장 5절 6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다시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이것은 구원을 받은 것이라 라고 합니다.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라는 에베소서 2장 5절 6절 말씀이 있어요. 여기서 살리셨고 일으키사 앉히시니, 이 세 동사는 모두 그 시제가 과거형이에요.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는 이미 예수와 함께, 그 에베소서 말씀에 함께가 세 번 또 반복되죠. 함께 십자가에 죽고 함께 장사되었던 것이고 함께 부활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혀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미 말이에요. 이미. 성도 여러분, 이미 하늘에 앉혀진 존재인 것이에요. 이미 부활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사망한 우리는 둘째 사망이 없는 거예요. 첫 번째 사망은 그냥 육신, 우리는 이제 육신이 죽는 그 다른 사람들, 그 어둠의 영의 자녀들의 그 육신의 죽음은 이제 끝났어요. 우리의 첫 번째 죽음은 십자가에서 죽은 거라고요. 그 예수께서 부활하셨을 때 우리는 다시 부활한 거예요. 거듭남이라는 것이 그거예요. 거듭남이라는 건 우리가 죽고 부활했다는 것이에요. 다만 이 육신의 부패한 육신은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하여 남겨놓으신 거예요. 이 땅에서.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 오면 우린 죽음이 없이 부활한 우리의 영은 죽음이 없이 그대로 이어지는 것이에요. 다만 이 땅에서 살기로 되어 있었던 이 육신은 부활의 몸으로 그때 바뀌는 거라고요. 이미 영적으로는 우리는 하늘에 앉힌 자예요. 고린도전서 6장 17절 말씀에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라고 해요. 자, 종합하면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현재 이 땅에서 사는데 필요한, 이 땅에서 현재 상태에서 살아가는데 살아가도록 이 육신을 입고 살아가고는 있지만 우리의 영적인 위치, 영적인 아이덴티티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와 한 영, 즉 함께 하늘에 앉혀진 존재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로마서 5장 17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예수 생명 안에서 왕노릇한다는 것이에요. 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즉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의 이름을 주셨어요. 우리가 왕노릇하고 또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을 주셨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와 함께, 즉 연합되어 예수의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예수와 연합됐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그리스도 자신에게 옮기셨죠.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옮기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은 왕이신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의미해요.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이 믿음의 문제는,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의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고, 이 믿음은 믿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이 우리에게 오는 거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받으신 분이 여러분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이 뭐예요? 바로 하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잖아요. 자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셨잖아요. 아들이시잖아요. 그 아들 된 그 권세, 그 지위, 그 정체성, 아이덴티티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고요. 세상 어느 종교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요? 바로 성도 여러분이 주님의 권세가 주어진 왕 노릇하는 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왕이시잖아요. 만유의 왕이시잖아요. 하늘 보좌 우편에서 세상 모든 권세, 만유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권세자 왕이시라고요. 왕 중에 왕이시라고요. 예수님이 왕이시니까 여러분은 왕인 거예요. 아주 심플합니다. 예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그 왕의 지위를 우리에게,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고요. 오늘 잠언 말씀은 바로 그 왕에 관한 말씀이에요. 단순히 오늘 잠언 말씀은 구약의 이스라엘 왕국의 그 왕들에게 주어진 교훈, 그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 성도를 통하여 이 세상을 통치하시길 원하시는 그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성도를 향하여 주시는 교훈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왕노릇 제대로 하려면 이 교훈을 배우고 익히라라는 것이에요. 하물며 세상 왕들도 왕 후계자가 되려면 왕자들이 이런 훈련을 받고 교육을 받는데, 하물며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왕자 공주고 그 왕 노릇을 해야 되는 자들인데 교훈을 배우고 익혀야 되는 건 너무도 당연합니다. 10절 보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자, 여기서 재판은 뭐 단순히 땅땅땅 하는 법정의 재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지도자, 모든 리더를 대표해서 언급하는 것이에요. 뭐 정치하는 사람들, 또 모든 리더, 가정의 리더, 뭐 예를 들어 직장의 리더, 뭐 두 명만 있어도 리더는 있을 수 있어요. 그 어떤 모든 리더를 대표해 언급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근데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독특하게 신탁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신탁. 즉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탁이 뭐예요? 이렇게 신이 뭔가를 턱 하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잖아요. 즉 왕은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만 재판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이에요. 왕은. 성도가 주님의 권세를 받아 왕노릇 한다는 것은 아 좋다, 왕이다, 이제 다 죽었어, 내가 칼자를 휘두를 거야 라는 그 세상적 의미에서의 독재자, 권력자로서의 자기 마음대로 무엇이든지 하는 그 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하셨어요? 나는 아버지가 하라고 한 말만 했어. 나는 아버지가 하라고 한 행동만 했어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예수님 자신을 나는 모든 말씀을, 그 말씀을 폐하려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려 하러 왔다고 하시잖아요. 즉 이 말씀을 다 순종하였다는 거예요. 다 지켰다는 것이에요. 그게 왕이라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왕 노릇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 마음대로 살라고 해서 왕 노릇을 못하는 거예요. 반대로 자기가 원하는 걸 다 가지려고 해서 왕 노릇을 못하는 거라고요. 예수님이 주신 권세는 그런 권세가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가는 것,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순종하며 이 하나님 말씀으로만 세상을 통치하도록 세움받은 왕이라고요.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수시로 이 말씀을 보고 익혀야 돼요. 익힌다는 게 뭐예요? 자기 것으로 만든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군대 훈련 교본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훈련소 교본이 있어요. 뭐 총검술, 뭐 총 쏘는 법, 뭐 특히 총검술 같은 거는 이 교본이 있다고요. 교본. 그 교본을 눈으로만 아무리 보고 머릿속으로 아무리 그 교본에 있는 작구를 다 외운다 할지라도 총검술을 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아무리 총검술 그 교본책을 100회독을 하고 아무리 총검술 그 나오는 그 구절들 암송을 달달달달 해도 막상 총검술을 못한다고요. 총검술을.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읽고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달달달달 외워도 물론 도움이 되죠. <laughs> 도움이 돼요. <laughs> 막 외우면 불현듯이 나타날 때가 있죠. 하지만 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그건 왕이 아닌 거예요. 총검술을 하지 못하면 군인이 아닌 거예요. 총을 못 쏘는 군인이지만 군인이 아니라고. 총 쏘는 법 아무리 책으로 외우고 해봐요. 총을 쏠 수 있나.
해봐야 되는 거예요. 순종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게 왕 노릇입니다. 11절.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자, 이것은 공평한 저울, 접시 저울은 뭐냐면 경제활동에 관련된 상업 윤리를 말하는 거예요. 즉 왕이 갖추어야 할 교훈으로서 돈 문제를 얘기한 거예요. 돈 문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왕 같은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는 데 있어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경제적인 부분에서의 정직이라는 것이에요. 정직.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을 통치하며 살고 싶으십니까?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 왕 같은 왕, 그 가짜 왕 말고 진짜 왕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고 싶으십니까? 예수님처럼 통치하고 싶으신가요? 사실 예수님처럼 통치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왕 노릇을 못하는 거예요. 다 로마 황제처럼 통치하고 싶기 때문에, 다 그런 왕이 되고 싶기 때문에 실제적인 왕 노릇을 못하는 거라고요. 여하튼 그 왕 같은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려면 중요한 것이 경제적 부분에서의 정직인데, 여기서 말하는 이 저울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지금 하잖아요. 접시 저울, 공평한 저울, 접시 종류를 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모든 저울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 하나님 것이고 그가 지은 것이라는 거예요. 즉 왕은 하나님이 주신 저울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올바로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가 이 땅에서 왕노릇을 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세상에 거짓 저울을 뿌려놓아요. 거짓 저울을 막 뿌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거짓 저울로 잘 먹고 잘 사는 가짜 인생들을 그럴듯하게 포장해요. 얘네들이 진짜 세상의 왕이다 라고 포장을 한다고요. 그 거짓 저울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그래서 그 거짓 저울로 하는 그 가짜 인생들을 바라보면서 불나방처럼 성도들을 넘어뜨리는 거라고요. 불나방처럼 달려들게 해서 그렇게 유혹하고 넘어지게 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 참된 왕은 그 거짓 저울로 탐욕을 부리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찬양할 때 성령의 은사 그 찬양하면서 그랬잖아요. 뭐라고요? 모든 탐심을, 탐욕을, 세상 탐욕을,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달라고요. 이 거짓 저울된 세상 탐욕을 다 태워버려야 되는 거예요. 12절 13절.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13절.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자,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세요. 얼마나 미워하시냐면 그 악을 멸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해야 됐어요. 그 정도로 악을 미워하십니다. 샤방샤방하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내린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 역시 악을 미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미운 거예요. 그저 싫어하는 것 정도가 아니라 미운 거라고요. 왕된 성도는 의로움을 기뻐하며 정직을 사랑해요. 이것이 바로 공의입니다. 악을 미워하고 의로움을 사랑하며 정직을 사랑하는 것, 의로움을 기뻐하며 정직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공의예요. 이러한 공의의 길을 걸어갈 때 왕의 보좌는 어떻게 된다고요? 굳게 서는 것입니다. 굳게 서는 것이에요. 이것은 계속 굳게 선다라는 시제를 써요. 단 한 번 굳게 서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굳게 선다고. 그런데 왕이 갖추어야 할 것은 13절을 보시면 의로운 입술, 정직하게 말하는 자를 기뻐하고 사랑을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왕이 갖춰야 할 것은 의로운 입술, 정직하게 말하는 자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왕은 아첨하는 말을 물리칠 줄 알아야 공의의 길을 걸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성도 여러분, 이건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성경은 기본적으로 우리를 경책하시기 위한 쓴소리가 많아요. 왜 쓴소리가 많은 줄 아세요? 이사야 선지자도 자기가 특히 뚜렷하게 그렇게 잘못한 게 기억도 안 나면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현현을 뵙고 뭐라고 그래요? 난 죽었다 그러잖아요. 난 죽었다. 망하였도다, 망하였도다. 하나님을 보았으니 난 죽었다. 하나님을 보는 순간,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보는 순간 이 땅의 그 어느 누구도, 어느 인간도 자신의 죄를 깨닫지 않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면 우리의 죄가 확 드러나는 것이에요. 마치 <laughs> 이렇게 비유돼서 죄송한데, 밝은 빛에서 아주 깨끗한 거울 바로 앞에서 피부 보는 거하고 똑같아요. 피부. 그냥 겉으로 볼 때 멀쩡해지, 멀리서 이렇게 보면 제 표현이 엉망이지만, 근데 가까이에서 밝은 불빛에 이렇게 피부를 보면 다 피부가 막 구멍도 나 있고 뭐 땀구멍도 심하게 나 있고 다 조금씩 다 그러잖아요. 다 화장으로 지워서 그런 거지, 가려서 그런 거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이라는 그 빛 앞에 나가면 뭐 방법이 없어요. 다 그냥 엎어지는 겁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현현이 뭐예요? 바로 성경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하나님의 계시잖아요. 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보여준다는 건, 이 말씀을 딱 보면 너희들의 모든 죄가 낱낱이 말씀을 통하여 드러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 계시니까, 빛이 이 안에서 우리를 밝히시니까. 아니, 책이 하나님이라는 건 아니고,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 성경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쓴 소리가 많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타락을 경고한 구약만 그런 것이 아니라 신약 보세요. 신약이 뭐예요? 지상교회, 이제 새로 펼쳐질 예수님 이후에 새로운 시대, 신약 시대가 펼쳐질 때 그 주인공인 교회잖아요. 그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편지잖아요. 그 편지엔 얼마나 많은 경고와 그 꾸지람이 있나요? 왜냐하면 이제 제대로 예수의 권세를 행할 왕 노릇을 하도록 이 땅에 교회들이 남아있는데, 우리가 이 육신을 여전히 입고 영적으로는 하늘 보좌에 앉아있지만 이 육신을 여전히 입고 이 땅에 있는 이유는 이 땅에서 왕 노릇하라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전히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데 육신이 더러운 거예요. 지저분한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것을 깨끗하게 하라고 꾸지람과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거라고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뭐 하실 거예요? 성화가 되셔서 뭐 하실 거예요? 이 땅에서 성화가 되셔서 뭐 하실 거냐고요? 여러분 혼자 인격자가 돼서 칭찬받으시려고, 여러분이 칭찬받으시려고 성화가 되려고 하는 순간 여러분은 사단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우리를 성화시키고 우리를 깨끗게 하고 우리를 계속 말씀으로 경책하는 이유는 너희들이 잘 살아라, 착한 사람이 되라가 아니라 바로 너희가 이 땅을 다스려라 라는 목적 때문이라는 것이라고요. 우리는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 찔림을 받고 설교를 통해 찔림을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귀에 달콤한 말은 그래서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은 이 땅의 왕입니다. 하늘의 자녀입니다. 아, 권세자입니다. 마음대로 해서요. 여러분 마음대로 하는 게 그게 왕이에요 라고 귀에 달콤한 말을 하면 그거는 사단의 음성인 거예요. 여러분이 왕이기 때문에 더욱 찔림을 받아야 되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 분별력을 키워야 되기 때문이에요. 왕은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14절 15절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자, 마지막으로 14절 15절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성도들을 통하여 이 세상을 다스리길 원하시는 진짜 왕, 왕 중에 왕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다시 오셔서 그 만유의 왕으로 다스릴 세상의 모습을 잠언에서 슬쩍 툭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14절과 15절이 대조가 되고 있어요. 뭐가 뭐와 대조가 돼요? 왕의 진노와 왕의 희색이 대조가 되고 있죠. 즉 왕의 얼굴에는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하나는 진노의 얼굴이 나타나고 또 하나에서는 희색, 희색이라는 건 기쁨, 기쁠 희자예요. 기쁨의 색깔, 즉 얼굴에 희색이 돈다. 즉 얼굴이 화색이 돈다고 하는데 희색, 즉 기쁨의 얼굴이라는 거예요. 한쪽은 진노의 얼굴, 한쪽은 기쁨의 얼굴. 자, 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한쪽은 최후의 심판, 한쪽은 최종적 구원이 무엇인지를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14절, 15절에서. 다만 그 최후의 심판은 지혜로운 자, 즉 예수를 주로 섬기며 살아가는 그 자에게 아직 남겨진 소명이 있기 때문에 그 소명이 끝날 때까지 미루어지고 있음을 지금 지혜로운 자는 뭐라고 그래요? 그것을 쉬게 하리라라고 지금 표현하는 것이에요. 왜 최후의 심판이 계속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심판은 시작됐지만 그 최후의 심판이 있잖아요. 그 최후의 심판. 왜 그것을 지금 2000년이 다 되도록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나요? 그건 아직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남겨진 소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소명이 끝날 때까지 그 최후의 심판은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라고요. 그 최후의 그 소명이 뭐예요? 이 땅의 왕으로서 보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의 소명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 충만수에 이를 때까지 수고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백성이 충만수에 이를 때까지 수고하고 애쓰는 성도의 섬김이 바로 소명이라고요. 그 소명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최후의 심판이 지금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거라고요. 그 인간 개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왜 예수 믿고 바로 천국으로 불려 올라가지 않나요? 사실 제일 좋은 게 그거잖아요. 예수 믿자마자 바로 꽥 하고 호흡이 멈추고 바로 영적으로 천국 가는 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뭐하러 이 땅에서 고생하면서 삽니까? 바로 하늘나라 가면 그게 제일 thank you지. 근데 왜 안 그러시냐는 말이에요. 그건 소명이 있어서예요. 소명. 우린 이제 소명받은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단순히 내 꿈과 내 비전과 나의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육신의 사람들이 아니라 이미 영적 존재, 하늘의 나라에 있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이 육신은 이 땅에서 소명을 위해서 살아가라고 하나님께 주신 그냥 남은 기간이라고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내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건 하나님의 소명을 정면으로 대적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 소명을, 하나님의 소명을 이루라고 남겨놓으신 이 육신을 내 마음대로 끊는다는 건 바로 그냥 내가 내 마음대로 정말 지멋대로 하고 싶은 세상 황제가 똑같이 되는 거거든요. 아직 예수를 모르는 거예요. 소명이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반면 왕이신 주님의 기쁨의 얼굴은 바로 그 생명 구원을 위한 기쁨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 같은 제사장은 참된 왕이신 주님의 안색을 늘 의식해야 돼요. 주님의 진노의 얼굴 속에서 그 진노의 잔이 부어질 그 영혼들을 향한, 여전히 그 진노 아래 놓여 있는 그 영혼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으로 지혜, 즉 복음을 전하여야 하는 것이에요. 그거예요. 전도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단순히. 그게 소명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신 일, 왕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사신 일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며 세상을 좀 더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오게끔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예수님이 하신 거죠. 그 일을 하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선포하고 병든 자를 치유하며 과부와 고아를 돌보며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선포하는 것. 그것이 소명받은 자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무엇으로 기뻐하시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 얼굴 속에서. 15절에서 늦은 비라고 하죠. 이 늦은 비는 이스라엘의 그 4월에 내리는 비예요. 그래서 곡식을 여물게 할 뿐만 아니라 여름에 가뭄을 지탱해주는 가장 결정적이고 중요한 시점에 내리는 비예요. 주님이 이 세상을 다스릴 통로로 삼은 성도는 너희는 바로 늦은 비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주님의 얼굴에 기쁨을 돌게 한다는 것이에요. 세상의 가뭄을 이기고 결실을 할 수 있도록 그 늦은 비의 역할, 그 수고를 하여야 한다는 것이죠. 추수를 위하여, 마지막 때의 추수를 위하여 그 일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입니다. 참되고 유일하신 왕이신 하나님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대리 통치자로서 하나님의 축복, 예수 그리스도의 그 축복을 매개하는 그 역할을 하는 자로 세움을 입은 거예요. 우리는 영적으로 이미 왕입니다. 여러분은 왕이에요. 제가 아무리 왕이라고 해도 안 믿겨져도 할 수 없어요. 예수를 믿으면 왕인 거예요. 다만 왕인 것처럼 못 살게 하려고 사탄이 누르는 거예요. 방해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그 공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딱 오셨을 때 제일 먼저 예수를 알아보고 난리 법석난 존재들이 뭐예요? 귀신들이에요. 귀신들. 구약에 귀신이 안 나와요. 별로. 거의 없어요. 구약에. 그 사울 왕이 악한 영에 쌓여서 그 정도만 있고 구약에서 귀신이라는 단어 찾아보세요. 별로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딱 등장하니까 귀신들이 난리가 난 것입니다. 똑같아요. 예수를 딱 믿게 되면 예수를 딱 믿는 순간 귀신들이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근데 방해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왕으로서 이 땅에 세움을 받았는데 왕 노릇을 하면 자신들이 살아남지 못한다는 걸 아는 거예요. 자신들의 권세가 빼앗긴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욱더 예수 믿는 자들이 제대로 왕 노릇하지 못하도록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게 하고 가짜 저울로 가짜 왕 노릇하게 하고 막 그렇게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이미 왕인 것이에요. 왕은 그 사탄을 물리치는 자인 거예요. 예수께서 귀신들을 쫓으신 것처럼 귀신을 쫓는 거예요. 영적으로 말이죠. 영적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성도 여러분 물질 세계에 투영되는 것입니다. 진짜는 영적 세계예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 여인이 해산하려고 할 때 그 아들을 삼키려고 용이 덤벼들잖아요. 그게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교회를 향한 하나님, 그 사단이 공격하는 모습을 영적인 세계에서 보여준다. 그것이 이 땅에서 벌어지는 일이 바로 그 헤로드 왕이 2살 이하 남자아이를 다 죽이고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 땅에서의 그 전쟁과 질병과 그리고 가난과 재앙과 지진과 물질 세계에서 보이는 것들이 사실은 다 영적 세계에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영적 세계가 물질 세계에 투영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영적 세계의 하늘에 앉은 자예요. 즉 이 물질 세계에 대하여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책임감을 가지라는 것이에요. 왕으로서 말이죠. 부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주님의 통치가 이 세상에 이루어지는 그 통로로 날마다 쓰임받는 것입니다. 날마다 더욱 쓰임받는 모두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